안녕하세요. 캐서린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동안 장마, 폭염, 태풍에 극한 여름을 보내왔는데 이제 힘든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힘든 시간 잘 견뎌준 꽃들이 참 대견한 것 같아요. 육 개월 전 마당 컨테이너에 황토 찜질방을 만들었었는데요. 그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황토로 만든 벽돌을 황토 반죽으로 붙이고 천장과 벽 절반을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어요. 먼저 황토 벽돌을 황토 반죽으로 붙인 벽면인데요. 육 개월이 지난 지금 별 이상 없이 자리를 잘 잡았어요. 천연 원료이다 보니 황토가루가 조금 떨어지는 점은 있는데 소량이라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황토는 살균, 항균 효과, 습도 조절, 전자파 차단 효과가 있어서 이곳에 누워 있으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고 심신의 안정 효과도 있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 점도 너무 좋았어요. 우리 가을이도 이 황토방을 참 좋아해요. 여름에 불을 피우지 않으면 이 황토석이 굉장히 시원해서 더위를 피하기도 아주 좋아요. 더위에 약한 가을이가 시원한 여기 엎드려서 더위를 식히기도 했어요. 그리고 편백나무 향이 더해져서 이곳에 들어오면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환기가 되는 창문을 꼭 만들어서 바깥 공기랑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해 두어야 해요. 불 피우는 방이라 환기도 중요하거든요. 시공할 때 주의할 점은 바닥 공사를 할 때 연기가 위로 새어나오지 않도록 충분히 건조시킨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저희는 다섯 단계를 거쳐서 바닥을 완성시켰어요. 안전하게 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셀프 시공도 가능하지만 현장 실습을 통한 충분한 공부가 가능한 상황이 아니면 전문가에게 시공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불을 피우는 방인 만큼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이제 가을이 오면 따뜻한 방의 온기가 곧 생각날 것 같아요. 저는 얼른 가을이 왔으면 좋겠어요.
삼 주 전에 삽목한 수국인데요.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아요. 수국 삽목은 습한 장마철에 하는 것이 좋다고 해서 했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물은 매일 주고 있고 햇빛이 강한 곳보다는 반 그늘이 적당했어요. 뿌리 상태가 궁금해서 하나를 뽑아봤는데요. 솜털 같은 뿌리들이 잘 나오고 있네요. 위에 새 잎도 잘 자라고 있어요. 저는 두 마디를 잘라 아랫잎은 떼어버리고 윗잎은 삼분의 일만 남겨두었는데 처음 해본 건데 제가 한 방법이 맞아서 기분이 좋아요. 저희 집 포도가 한 주 한 주 잘 익어가고 있어요. 포도가 익어가면 가을이 가까워짐을 알 수가 있어요. 시골 생활은 과일과 꽃의 변화를 보며 계절을 느낄 수 있어요. 달콤한 포도 맛을 보게 될 날이 너무 기대됩니다. 대추도 잘 자라고 있어요. 알알이 연근 대추를 보면 추석이 떠올려져요. 구월 마지막 주가 추석이라 하는데 그때쯤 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 가장 더디게 자라고 있는 복숭아예요. 다른 집들은 벌써 수확해서 먹고 있는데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 이 주 정도 뒤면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크기가 너무 작아서 맛이 제대로 날지 잘 모르겠어요. 오래 기다리게 한 만큼 맛이 너무 궁금하네요. 가을이가 집에서 낮잠 자는 동안 꼬꼬들이 걱정 없이 집 주변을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꼬꼬들이 우리 집 터줏대감 가을이 눈치를 보고 살고 있어요.
가을 되니 이제 가을 준비하려고. 가라. 우와.
입추가 지나면 가을이의 털갈이가 본격적으로 시작돼요.
어? 너 가을 준비하는 거야 이제?
털 빗을 때 간식을 먹고 시작해야 얌전히 있어요.
간식 냄새 맡아. 앉아.
강아지들을 집안에서만 키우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옳지. 털 좀 빗고, 털 좀 빗고, 털 좀 빗고.
털갈이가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가을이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가장 심하게 하는데 평소에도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본체에는 거의 잘 못 들어가고 있어요. 제 주머니에 있는 간식 냄새 맡느라 킁킁대는 게 너무 귀여워요. 빗질을 하다 보면 정말 가을이 이불 만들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빗어도 빗어도 끝이 없어요.
아우, 얼굴 간지러. 가을아, 잠깐 빗었는데 이만큼이야. 잠깐 빗었는데. 야야야야. 야! 응? 네 털이야. 네 털이라고. 이렇게 애태! 애태! 네 털! 뭐야?
폭염이 지나고 나니 산책하기가 한결 편해졌어요. 집 근처에서는 절대 응가를 하지 않는 가을이는 산책을 꼭 나와주어야 해요. 저도 가을이랑 산책하는 시간이 운동도 되지만 힐링이 돼서 너무 좋아요. 날씨 더 시원해지면 많이 걸어 다니려고요.
Open air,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side by side we sway there in all the colors. Summer love, lonesome dove, folded on the lawn.